비싼 돈 주고 리쥬란을 받았는데 이 효과를 못 느끼셨다고요? 리쥬란을 받아도 효과 없는 피부를 의학적인 근거와 함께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윤입니다. 피부과에서 가장 핫한 스킨부스터 시술 리쥬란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저도 이전에 리쥬란이 어떤 시술인지에 관해 영상을 통해 자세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리쥬란이 피부에 참 좋다고 해서 시술을 받았는데 막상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도대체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흔합니다. 자, 리쥬란이 피부에 좋다는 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무심코 받았다가는 돈만 버리는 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도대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일까요? 자, 오늘은 이 리쥬란을 받아도 효과 없는 피부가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리쥬란의 효과를 잘 따져보고 시술을 받아야만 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은 당연하겠죠. 자, 평소 리쥬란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어떤 사람은 리쥬란 효과가 참 좋다고 이야기하고 반대로 어떤 사람은 리쥬란 효과를 잘 모르겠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리쥬란이 피부에 좋다는 사실만 알고 있지 구체적으로 피부에 어떤 문제에 도움이 되는지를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마치 리쥬란이 피부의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인지하고 있지만 절대로 리쥬란이 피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는데요. 리쥬란으로 개선 가능한 피부 상태와 개선 불가능한 피부 상태를 명확히 구분하지 못한다면 단언컨대 리쥬란 시술 후에 만족스러운 효과를 느끼기 어렵겠죠. 자, 그렇다면 이 리쥬란으로 개선이 가능한 피부의 문제는 무엇이며 리쥬란으로 개선이 어려운 피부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이 피부 건조감, 잔주름, 홍조 등의 문제는 리쥬란으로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반면에 모공이나 색소 등의 문제는 리쥬란으로 사실상 해결이 어렵습니다. 리쥬란을 통해 가장 눈에 띄게 개선할 수 있는 피부의 문제는 피부 건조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민감하면서 푸석푸석하고 당기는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에게는 저도 리쥬란을 적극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한 논문에서는 코니오미터라는 피부 수분 측정기를 이용하여 30, 40대 여성들의 리쥬란 시술 후 피부 수분량의 변화를 측정하였는데 시술 2주 후부터 시술 12주 후까지도 평균 약 15에서 20% 정도 피부 수분량이 증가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리쥬란의 핵심 성분인 폴리뉴클레오타이드는 점성이 높으면서 세포 주변을 둘러싸는 세포 외 기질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피부 속에 주입이 되면 피부의 구조적 지지체 역할을 수행하면서 그 사이사이에 수분을 머금도록 유도하여 건조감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잔주름 해결에도 리쥬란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잔주름은 노화로 인해 피부의 콜라겐이 점차 감소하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따라서 잔주름 개선을 위해서는 피부의 새로운 콜라겐 합성이 필요하겠죠. 리쥬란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성분은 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인 섬유 아세포를 보호하고 섬유 아세포의 증식과 활성도를 높여 콜라겐 합성을 촉진합니다. 실제로 리쥬란 시술 후에 조직학적으로 콜라겐이 증가하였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발표되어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논문에서도 시술 2주 및 12주 후에 잔주름이 평균 약 4에서 8% 정도 개선된 결과를 확인하였습니다. 물론 새로운 콜라겐 합성은 한 번에 혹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과정은 아닙니다. 장시간에 걸쳐 아주 조금씩 진행되는 과정이므로 잔주름이 충분히 육안으로 느껴질 만큼 개선되고자 한다면 리쥬란의 장기적인 반복 시술은 필수적이고요. 이 써마지나 툰페이스와 같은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다른 종류의 시술과 병행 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리쥬란은 피부 장벽이 손상된 민감성 피부에서 나타나는 홍조에도 효과적입니다. 민감성 피부는 잦은 피부 자극으로 인해 피부에 만성적인 염증 반응이 동반되고 그로 인해 홍조나 가려움, 따가움, 화끈거림 등의 증상을 항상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리쥬란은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고 피부의 재생 능력을 높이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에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피부 장벽이 회복되면서 자연스레 만성적인 염증이 감소하고 그로 인해 발생한 홍조 등의 불편한 피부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리쥬란으로 모든 홍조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민감성 피부의 홍조가 아닌 다른 형태의 홍조, 예를 들어 심한 여드름성 피부나 과도한 광노화로 인해 피부에 실핏줄이 늘어나 있는 경우는 리쥬란으로는 거의 해결이 불가능하므로 이 전문가에게 홍조가 발생한 원인을 명확하게 구분하여 치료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혹 모공 고민으로 리쥬란을 받았으나 이 결과에 만족스럽지 못해 후회하는 경우를 종종 접하곤 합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리쥬란이 모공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론적 배경은 존재하지만 실질적으로 리쥬란으로 모공을 좋아지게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모공은 한 가지 원인이 아닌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모공은 크게 피지와 모발, 탄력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다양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리쥬란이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하여 피지 감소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리쥬란 시술 후 어느 정도 모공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하는 논문 결과들이 다수 존재하지만 실제 진료 환경에서 리쥬란만으로 우리가 체감할 수 있을 만큼 모공 사이즈를 줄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보통 모공이 심하게 늘어날 정도의 피지량이거나 탄력 저하라면 리쥬란만으로는 컨트롤이 안 될 만큼 과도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따라서 단순히 모공 개선만을 위해 리쥬란을 선택하는 것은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물론 다른 모공 치료의 보조요법으로 리쥬란을 병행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색소 또한 리쥬란으로는 개선이 쉽지 않습니다. 색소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피부 속 멜라닌 색소에 의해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리쥬란이 멜라닌 색소를 직접적으로 파괴하거나 억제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색소 개선에 드라마틱한 도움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에서는 리쥬란 시술 후 피부톤이 밝아지거나 색소가 어느 정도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하였는데요. 실제로 진료를 보다 보면 리쥬란을 받고 나서 피부톤이 전반적으로 좋아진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멜라닌 색소가 정말로 사라져서 개선되었다기보단 피부의 수분량 증가로 인해 안색이 더 맑아 보이고 광이 나기 때문에 느끼는 현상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최근 기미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하지 못한 진피 환경이 기미를 더 조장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리쥬란을 이용한 진피 환경 개선이 간접적으로 색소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따라서 색소가 고민이라면 일단 토닝과 같은 기본적인 레이저 치료를 우선적으로 받도록 하시고 토닝의 효과를 보조하는 관점에서 리쥬란 시술을 추가적으로 고려해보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앞서 리쥬란이 건조감, 잔주름, 피부 장벽이 손상된 홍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 모공이나 색소에는 도움이 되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건조감, 잔주름, 홍조로 고민이시라면 리쥬란을 받았을 때 이 무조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리쥬란의 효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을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리쥬란의 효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표적인 요인으로는 피부 증상을 유발하는 원인, 피부 증상의 중증도, 리쥬란 시술의 용량과 반복 횟수, 그리고 시술자의 스킬 등이 있죠. 내가 가진 피부의 문제가 단순히 노화로 인한 현상이 아니라 신체 내부적, 외부적인 원인이 있어 발생한 것이라면 리쥬란만으로는 결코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신체의 내부적 건강 이상이 피부로 발현된 경우이거나 잘못된 생활습관, 피부가 계속 자극에 노출되는 상황 등의 요소가 작용한다면 이러한 원인에 대한 근본적인 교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피부 증상의 중증도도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중증도가 심하면 심할수록 리쥬란의 효과도 반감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는 리쥬란의 용량과 반복 횟수와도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 증상의 정도가 심할수록 충분한 용량과 충분한 시술 횟수가 필요합니다. 리쥬란 힐러는 한 vial에 2cc의 용량이 포함되어 있는데 사실 얼굴 전체를 골고루 시술하기에는 충분치 않은 용량입니다. 자, 얼굴이 크거나 증상이 있는 면적이 넓다면 한 vial이 아니라 한 번에 두세 vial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통 3회 시술을 권장드리는데요. 통상적인 관점에서 3회 시술이 일반적이지만 증상의 정도가 심하다면 5회, 10회, 심지어 그 이상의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시술자의 시술 능력도 중요한데요. 이 개선시키고자 하는 피부층에 정확히 리쥬란이 주입될 때 리쥬란의 효과를 100% 얻을 수 있습니다. 진피층에 얼마나 정교하게 리쥬란이 주입되느냐, 리쥬란이 제대로 주입되지 못하고 소실된 부분은 없느냐 등에 따라 같은 증상, 같은 용량, 같은 시술 횟수라도 결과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러한 부분은 시술자의 시술 능력에 의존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문제를 이 리쥬란 시술 단독으로만 해결하려는 시도는 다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투자한 시간과 노력, 비용 대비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따라서 어떠한 경우에 리쥬란 시술이 필요할지, 필요하다면 리쥬란 시술의 용량과 반복 횟수는 어느 정도가 좋을지, 또 다른 보조적인 병행 시술의 도움은 필요 없을지 등등을 이 전문가와 구체적으로 상의 후에 시술을 결정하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리쥬란이 어디에 효과가 좋고 또 어디에 효과가 떨어지는지 의학적인 근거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리쥬란 자체가 비용이 저렴한 시술이 아니다 보니 우리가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시술에 대해 정확히 알고 시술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리쥬란은 결코 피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따라서 리쥬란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나 신뢰보다는 이 시술이 정말로 나에게 적합할지를 이 전문가와 구체적으로 상담 후에 시술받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